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은 이사야서 전, 전체 네, 마지막 장입니다. 그래서 육십삼, 사 장에 보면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잠잠히 계십니까? 라는 그런 질문에 하나님께서 육십오 장 또 육십육 장에 답을 하십니다. 특히 그 중에서 오늘 본 육십육 장 제일 초반 부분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돌보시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어떤 이들에게 주목하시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 경고를 하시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김상기 목사님의 간증을 통해서 예배자로서의 마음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예배를 대하고 있는가에 대한 많은 도전을 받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의 중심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돌아보고 그것을 나에게 적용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예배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좀 전에 읽은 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언뜻 보면, 말씀을 잠시 띄워 주시면, 내가 하늘을 보좌로 삼고 땅을 발판으로 삼는 너희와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존재인데 너희가 나를 위해 성전을 지어봤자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냥 짓지 마라, 네, 이렇게 말, 말씀하시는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 성전 건축 자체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네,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 뭐 당시에 성적 재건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 자체를 반대하거나 예배의 형, 예배라는 형식 자체를 폐지하라, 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뭐 당장 이사야서 육십 장 전체만 조금 흐름을 봐도 그렇고 성경 전체를 봐도 하나님께서 뭐 성전이 필요 없다, 예배 자체를 없애라, 뭐 그렇게 말씀하지는 네, 않으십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예배에서 하나님의 전적 은혜는 빠지고, 다시 말해 나는 자격이 없지만 오직 하나님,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구나 라는 그 감격, 그리고 감사는 빠지고 내가 성전 건축을 통해 하나님께 어떤 영광을 올려드렸다, 내가 오늘 이 예배를 지켰기 때문에 나는 내 신앙의 어떤 것을 지켰다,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무언가를 내가 드릴 수 있다, 네, 이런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네, 받지 않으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건물에도 이렇게 갇히지 않는 왕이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성전을 건축했고 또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있지만 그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건물에도 갇히지 않는 왕이시기 때문에 중심이 빠져있는 성전 건축 혹은 그 어떤 모양의 예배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나에게 적용을 할 때 뭐 성전 건축에 대해서도 적용을 해야겠지만 오늘 내가 예배 드린다는 그 행위에 집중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예배를 드렸다, 예배 시간을 지켰다, 예배에 참석을 했다 라는 것 자체에 만약에 내가 의미 부여를 하고 정작 마음이 빠진 예배, 하나님과 접하지 않은 예배를 드려놓고 내가 예배를 드렸다, 그러니 나는 나의 신앙을 어느 정도 지켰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하고 나서 했지만 지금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없습니다. 바른 관계를 맺고 있지 않은데 뭐 양심이 찔려서 그래도 내가 주일 예배는 드렸잖아요. 그래도 내가 수요 예배는 빠지지 않고 나왔잖아요. 이런 것들에 내가 의미를 부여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어느 정도의 신앙을 지켰다라는 마음의 위안을 얻고 있다면 그런 예배는 그렇다고 그런 예배조차 뭐 그렇게 할 거면 아예 오지 마라 이런 것은 당연히 아니지만 그렇게 내 마음의 위로를 얻고 내 신앙생활이 유지되고 있다고 착각하지 마라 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바르지 않는 자들의 예배는 아무리 멋진 성전을 건축한다고 할지라도 나는 받지 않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러 와 있는 사람들의 수, 우리가 그렇게 착각할 수 있지만 가득한 성전을 보고 그것만을 보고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자로서의 내 중심이 어떠한가, 하나님만 보실 수 있는 그 마음 깊은 곳이 어떠한가가 어떠한가를 제대로 보고 그것을 먼저 하나님께 돌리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가 조금 이따 볼 텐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에 그것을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 절을 한번 띄워주시면 그러한 마음이 빠진 예배를 좀 강하게 의도적으로 강한 용어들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런 마음, 속이 없는 예배, 그냥 와서 예배를 좀 지키는 것으로 내 신앙을 지키고 있다. 나는 뭐 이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모태신앙으로 자라오면서, 모태신앙이 아닌 분들도 계시지만 모태신앙으로 자라오면서 이렇게 배웠고 나는 지금 그래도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기 때문에 내 신앙을 하나님께 어느 정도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위안을 얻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좀 강한 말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읽어드리면 일부러 강한 말을 사용합니다. 앞에 있는 것은 제사를 예배를 하는 것, 뒤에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없는 것을 비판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는데, 소를 잡아 너희가 드린다. 너희가 예배를 드려도 그렇게 드리면 정말 강한 단어를 씁니다. 살인함, 사람, 사람을 죽이는 것과 다름이 없다. 또 너희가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려도 너희의 중심이 바르지 않으면 그냥 개의 목을 꺾는 것과 그게 무슨 다름이 있느냐. 또 그렇게 드리는 예물은 넘어가면 돼지의 피를 그냥 뭐 돼지의 피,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 의미가 없다. 그렇게 예물을 드려봤자 나는 받지 않는다. 그 금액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분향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그렇게 해버리면 사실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아닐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게 그냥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다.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 네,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잠시 설명을 드렸지만 아, 마치 일부러 이 부분을 읽는 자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어휘들을 선택한 것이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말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시는 것은 일 절에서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소 잡는 것 그 자체 혹은 당시의 제사, 지금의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를 비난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내가 값비싼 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도, 요즘에 적용하면 아무리 우리가 좋은 모양으로 내가 깔끔한 옷을 입고 예배의 시간을 지켜서 예배를 놓치지 않고 예배를 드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명하신 예배에 대한 마음과 순전하지 못한 나의 그런 섞인 마음이 혼합된 예배를 드리면 나는 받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방금 본 삼 절에 강하게, 정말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나는 이때까지 뭐 아무 의미 없이 예배를 드렸구나 뭐 이럴 것은 아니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할 때 아, 예배 시간을 지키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예배 시간에 앉아 있는 것도 중요하고 그 모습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입는 옷도 때로는 주일일수록 더더욱 중요하고 우리가 지키는 예배의 여러 가지 형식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정한 것들이기 때문에 참 중요하지만 이런 것이 다 있다고 할지라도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순전하지 못하고 섞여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을 먼저 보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그것들에 눈이 먼저 가겠지만 그 중심을 정확히 보시고 너희가 그렇게 드리는 예배 나는 받은 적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혼합신앙으로 드리는 예배, 섞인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은 이사야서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 곳곳에 나옵니다. 지금 말씀을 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오 절에도 보면 똑같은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 있고 예레미야 칠 장 이십일, 이십이 절에서 미가서 육 장 육에서 팔 절, 말라기 일 장 십 절 등등 정말 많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중심이 바르지 않은 예배, 형식만 무성한 예배를 어떻게 말씀하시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말씀 하나만 같이 보면 좋겠는데요. 말라기 일 장 십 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네, 이런 말씀을 보고 하나님이 성전문을 닫으래, 뭐 예배 드리지 말래, 네, 이런 것이 아니라 형식적으로 헛되이 섞인 마음을 가지고 와서는 나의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지도 않고 예배 시간에 은혜 받을 마음도 없고, 네, 그렇게 예배 드릴 거면 차라리 그냥 사람 세워서 성전문 닫아서 못 들어오게 해라, 네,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께서 네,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항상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내하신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지만 그런 예배가 너무 반복되고 있다면 네, 이런 하나님의 강한 말씀들 앞에 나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예배는 방금 읽은 말씀처럼 기뻐하지도 않으시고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내가 받지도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많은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중심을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중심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감격보다 혹시 예배 자리를 지키는 것 혹은 예배의 형식이 먼저가 되어 있다면, 몸은 앉아 있지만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까 생각해 봤을 때 의문이 든다면 그것부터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이사야 육십육 장을 읽었는데요. 조금 앞으로 가서 오십팔 장에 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오십팔 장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하시는 말씀인데 사실 이 부분만 읽으면 어, 좋은 얘기인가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네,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버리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네, 이 말씀을 보면 이것만 딱 보고 어 좋은 말씀이네, 나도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면 뭐 그게 뭐 무조건 잘못됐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말씀 자체는 좋은 내용이니까. 근데 이게 원어 뉘앙스를 보면 그냥 그런 척한다 이런 뉘앙스가 묻어있고, 네, 그 다음 절을 보여주시겠어요? 삼 절 말씀. 네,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그들이 좀 전에 그들이 나를 날마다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며 그의 하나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그러니까 좋은 예배자를 모사하는 내용들 막, 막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다음을 보면 이 사람들의 진짜 모습이 네, 어땠냐면 그 상반절 띄워주시겠어요? 네, 이들이 이렇게 금식을 네, 하고 있는데요. 네, 금식을 하면서도 막 다툽니다. 그리고 불평을 하고 자기 이익만 추구를 하고, 다시 하반절 보여주시면 네, 금식을 하면서도 온갖 오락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겉모습만 볼 때는 아, 저 사람은 예배 참 잘하네, 하나님께 구하네, 진짜 오랜 시간 예수님을 잘 믿었네 라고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모두 그렇다라는 건 결코 아니지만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나를 예배하고 심지어 금식하고 기도하면서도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금식하며 기도하면서도 내 마음이 바르지 않는 그런 자들이 있다. 나는 그런 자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교회에는 내 이런 겉모습만 화려한 예배자가 단 한 사람도 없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자체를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사 자체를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모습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뭐 그냥 주일날 뭐 아무렇게나 와도 된다, 뭐 그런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때로는 내 중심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중심인가? 그런 예배를 내가 드리고 있는가? 오늘 이 예배는, 이 마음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예배인가? 이 마음을 나에게 돌아보고 정말 중심이 합당한 하나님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정말 생명수와 같은 은혜를 제대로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네, 이 부분이 좀 더 내용이 짧은데 집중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성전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고 예배의 겉모양보다 중요한 것은 예배자의 중심입니다. 이 절에 하나님께서 어떤 자들을 돌아보시는지, 다시 말해서 뒤에 나오는 그런 예배들과 다르게 어떤 자들의 예배를 받으시는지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에 통회하는 자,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네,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이런 자들의 예배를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마음이 가난한 예배자입니다. 네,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괴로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자를 말합니다. 뭐 항상 죽상을 하고 예배를 드리라 이런 말씀은 당연히 아니겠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아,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왔지만 내가 정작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하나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겸손한 인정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정작 섞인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서 나는 이렇게나 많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 나는 하나님께 이렇게나 해드리고 있어, 내가 그래도 예배 자리는 지키고 있어, 네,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예배하러 하나님께 왔지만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무엇을 드리겠습니까? 나는 죄인일 뿐입니다. 하나님, 이러한 예배도, 이러한 나의 예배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고 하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오늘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이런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자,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예배했어가 아니라 때로는 마음을 너무 마음이 가난한 자, 다시, 다시 말해 괴로워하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없나? 하나님, 이 예배로 또 받으실 수, 받으신다는 것에 참 감사합니다.
내가 중심만 바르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겠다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런 예배가 삶의 예배까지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이런 마음으로 이 새벽에 앉아있는 사람, 이런 마음으로 주일에 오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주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심령에 통회하는 예배자입니다. 이것도 사실 첫 번째와 비슷합니다. 이 말도 좀 다르게 표현을 하면 영혼이 부서질 듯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사람, 네, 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비슷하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낮아진 마음. 우리가 몇 주 전에 자기 부인에 대한 주일 말씀을 들었는데요. 나 하나님 앞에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했어, 이런 마음이 정말 하나도 없고, 또 그런 척하지만 정작 나의 욕심이 하나님을 앞서고, 네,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또 예배 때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같지만 삶에서는 하나님을 인정해드림이 없는, 네, 그런 예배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히 심령에 통회하며 영혼이 부서지는 듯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예배하는 사람, 네, 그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네, 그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네, 받으신다 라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예배자입니다. 한 찬양이 생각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사람은 나는 하나님이 행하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내가 그 무슨 어떤 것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상반된다는 것을 발견하면 그 즉시 중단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절대 권위로 받을 수 있는 모든 대흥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은 내 삶이 어긋나다가도 말씀이 가르쳐줄 때 그 즉시 두려워 떨며 돌릴 수 있는 사람, 바른 길로 돌아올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을 말합니다. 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 다시 말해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심령에 통회하는 예배자, 영혼이 부서진 듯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낮아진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사람, 마지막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세상에서 얼마나 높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 할지라도, 때로는 세상에게 무시받는다고 할지라도 어떤 상황에 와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두려워 떨 줄 아는 사람. 네, 이 세 가지를 정리하면 결국 네, 겸손한 예배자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는 말입니다. 절대 높아진, 내가 높아진 예배를 네, 하나님께서는 네, 받지 않으십니다. 정말 겸손한 사람, 하나님 이런 나의 예배라도 받으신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배할 수 있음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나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엎드리는 사람, 저 부스러기라도 은혜라도 내가 먹기를 원합니다. 네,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네, 그런 자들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부터 우리의 예배가 네, 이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네, 멋진 성전을 건축하고 멋진 모양의 예배를 드리지만 정작 그 중심이 어긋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고 많은 사람이 예배하는 중에도 주목하시는 그 한 사람, 네, 그 예배를 우리가 올려드려서 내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의 삶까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